신기한 기능이 변속기 온도를 볼 수 있어.
네, 기아의 준중형 세단 k3 지티의 뒷좌석에 앉아 있습니다. 음, k3 지티는 기본형인 세단 사 도어 지티와 이 왜건형 오 도어 지티로 두 가지로 나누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그 중에서 왜건형 모델인 오 도어, 오 도어 모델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한국의 준중형차들이 가장 잘해내는 부분이죠. 공간 활용성에서만큼은 아쉬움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groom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헤드룸도 어, 다소 살짝 부족하지만 음, 그래도 큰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그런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센터 터널이 다른 세단에 비해서 확실히 낮습니다. 전륜구동 차량의 특성인데 센터 터널을 낮게 해서 이 가운데 좌석에 승객이 탑승하더라도 그렇게 큰 불편함이 없는 그런 시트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삼 점식 안전벨트는 이 클립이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죠. 이 안쪽에 하나를 꽂고 나머지를 꽂아서 삼 점식 안전벨트를 마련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헤드레스트인데, 헤드레스트가 이 후방 시야를 마련하기 위해서 좀 다소 작게 디자인되어 있고 또 얇습니다. 상당히 얇아서 이 작은 크기에서도 알, 알 수 있듯이 머리를 받쳐주는 느낌이 다른 세단들에 비해서 살짝 떨어지는 편입니다.
뒷좌석 승차감은 고성능을 좀 지향하는 모델이니만큼 서스펜션이 탄탄한 세팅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어서 일반 케이쓰리보다는 약간 다소 딱딱한 느낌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트 자체도 쿠션이 푹신푹신한 편이 아니고 단단한 편이어서 그 느낌이 좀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센터에 마련된 armrest가 있는데 이 armrest가 준준형 세단치고는 상당히 길이가 긴 편이어서 어, 팔을 받쳤을 때 상당히 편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특히나 k3 지티의 시트는 중형 세단 부럽지 않게 등받이 각도가 누워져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armrest를 펼치고 팔을 받치면 상당히 편안한 자세로 탑승이 가능한데 이 부분은 음, 상당히 잘한 부분인 것 같아요. Armrest에 마련된 컵홀더도 음, 제 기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이 뒷좌석 에어 벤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뒷좌석 승객을 위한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이나 유에스비 포트는 마련이 되어 있지 않은데 사실 이 급에서 그런 편의 장비를 제공하는 차는 흔치 않죠. 뒷좌석 에어 벤트도 이 급에 채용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뒷좌석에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 이렇게 준준형급에서도 뒷좌석 열선을 마련해주고 있는 점, 확실히 국산차다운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 단계로 조절이 되는 열선을 탑재하고 있어요. 엘이디 룸램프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 창문을 열면 약간 이만큼 정도가 음, 남네요. 음, 이 정도는 그냥 다 내려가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사실 이 준준형 차에서 이렇게 쿼터 글라스가 <laughs> 마련이 되어 있는 부분은 찾기 쉽지 않은데 이 k3 지티는 전장을 늘리면서 이 후방 쿼터 글라스까지 마련해서 뒷좌석 승객의 어, 쾌적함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쪽창이 뚫려 있으면 이쪽으로 빛이 들어오면서 음, 아예 까맣게 막혀 있는 것보다는 뒷좌석의 쾌적함이 약간은 올라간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k3 지티의 뒷좌석 시야는 대부분의 세단이 그렇듯이 이 우-, 창문의 면적이 낮고 그리고 앞에 운전석 헤드레스트가 뒷좌석 승객의 시야 상당 부분을 어, 가리기 때문에 스-, 시야가 쾌적하지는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k3 지티의 뒷좌석은 어, 스포티한 차량 성격 때문에 승차감은 다소 단단한 편입니다. 그리고 어, 공간 활용성은 국산 준준형차의 강점이니만큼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 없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